티원 같은 경우는 이제 결론부터 말하면 스프링 우승할 확률이 가장 높은 팀. 뭐 이 위와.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LCK 그리고 티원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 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로스터가 발표된 지 좀 됐잖아요. 일단은 로스터가 나왔을 때 바로 든 생각이지만 일단 티원, 담원, 그리고 뭐 한화생명, 디알엑스, 그리고 케이티, 아 젠지, 그리고 이제 리브 샌드박스, 농심, 브리온, 광동. 처음에 이제 보자마자 이런 느낌으로 좀 봤었는데, 리브 샌드박스는 지금 클로저도 있고 그래도 완전 생신인 느낌이 아니라서 사실 이 나머지 세 팀보다는 좀 높은 출발점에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최근에 한화생명이 이제 그 말을 했죠. 초비 피셜, 그러니까 스크림에서 좀 센 것 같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 센 것 같다는 거는 승률을 뽑는 게 쉽지 않았다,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왜 그랬을까? 일단 보면 지금 초비, 도란, 피넛이면 이제 상체 삼 인방은 굉장히 센 편인데, 이제 bottom 듀오가 아직은 경험이 그렇게 많진 않다. 근데 그에 비해서 이제 바이퍼, 뭐 막 두말할 필요가 없죠. 이번 이적 시장 최대어였고, 그리고 또 라이프 같은 경우도 예, 본인만의 특유의 챔피언폭도 있지만 특히나 이제 신인들 상대로 라인전을 좀 잘 펼쳐주는 편이었죠. 일단 보면 티원은, 티원 같은 경우는 이제 결론부터 말하면 뭐 너무 뻔한 말이긴 한데, 티원 같은 경우는 스프링 우승할 확률이 가장 높은 팀. 뭐 이유야 간단하죠. 스쿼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스쿼드가 그냥 스쿼드로 봐도 굉장히 센데 작년과 같은 전력을 유지. 그러니까 유일하게 이제 대적할 수 있던 젠지도 좀 바뀌었고 디알엑스도 좀 와해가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좀 강팀이라고 불릴 수 있는 팀이 담원. 담원은 이제 작년보다 조금 더 세졌다고 볼 수 있죠. 다른 팀들이 좀 전력 유지가 안 됐으면서 보강이 된 느낌. 그래서 상대적으로도 좀 더 세졌다고 볼 수 있고, 젠지는 솔직히 조금 약해졌다고 봐야죠. 그래서 한화생명이 지금 좀 이제 평가가 좀 좋긴 하던데, 일단은 그래도 티원 상대로는 티원이 좀 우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티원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게 있어. 작년은 롤드컵 결승전 전까지는 티원의 해였다고 보거든요. 거의 티원의 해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좋은 성적을 많이 냈어. 내가 보면서 느끼는 점이 티원에게 너무 기대가 크고 엄격하다. 작년에 실제로 보면 티원 그 스프링 전승 우승, 서머 준우승, 그리고 롤드컵 준우승, 엠에스아이 준우승, 커리어만 봤을 때는 굉장한데 사실 준우승만 해도 왜 이렇게 뭐 약간 몰매를 맞거나 큰일 난 듯한 느낌을 받을까.
기준 때문에 그래요. 기준이 너무 높아. 이때까지 보여준 티원의 경기력들, 그리고 페이커의 커리어와 고점들, 이 사람들이 이 역치가 높아져 버린 거지. 만족을 못, 못하게 돼버린 거야. 이게 도파민 역치가 높아져 버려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실험이 하나 있죠. 이제 미국은 대부분 이제 팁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일반적으로 주는 문화가 있잖아요. 뭐 지금은 없어진다 많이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우버 기사들이 손님들에게 조금 더 높은 팁을 요구를 한 실험을, 실험을 했는데요. 실제로 더 높은 요구를 한 우버 기사들이 더 많은 팁을 받았다. 사실 이게 기준을 상대방이 정한 기준에 어느 정도 맞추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티원은 이미 리그오브레전드 역사상 유일무이한 커리어를 남겼고 우승이 아니면 이제 만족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몸이 되어버린 거지. 그래서 결국 라이벌은 라이벌은 담원 오알 한화가 될 확률이 아주 높은데, 아, 난 진짜 뭐 나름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 잠깐 여담하자면 스프링이 좀 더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서머보다는. 스프링은 이제 새로운 팀들이 어느 팀이 세고 어느 팀이 약할까 이런 경쟁 구도도 굉장히 궁금하고, 특히나 이제 T담전, T한전, 담한, 담한전 이런 거 굉장히 기대되잖아요. 지금 패치 좀 패치가 좀 새로운 패치도 좀 됐고, 한 명 한 명 좀 살펴보면 일단은 뭐 top 정글 영향력 올라갔다, 이론적인 패치나 얘기가 있는데 나는 여전히 bottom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간단하죠. 왜? 그냥 bottom은 두 명이다. 내구도 패치가 뭐 백의 패치라면 이번 패치는 솔직히 한 뭐 아주 많이 쳐봤자 삼십? 이미 내구도 패치 때문에 원딜의 기량이나 평타가 없이는 쉽게 한타를 이길 수가 없음. 사실 이 내구도 패치도 미드 너프도 있음. 그러니까 미드가 유일하게 초중후반 다 영향력이 있는 라인이야. 왜? 초중반은 라인전, 로밍, 교전, 시야에 영향이 있고, 중후반은 캐리로서 한타 딜링을 하는데요. 근데 아무리 좋은 미드라고 해도 스킬 쿨 타임이 있거나 논타겟이 있어요. 결국은 all targeting에 후반에 일 초에 두 대 가까이 쏴대는 원딜의 디피에스를 따라갈 수가 없음. 플러스 흡혈까지 있죠. 그러니까 미드가 그나마 이제 디피에스 높은 거, 예전 따발총 라이즈, 뭐 아니면 빅토르, 아니면 카시오페아, 뭐 아지르 요 정도인데, 혹은 아니면 그냥 순수 캐리력, 뭐 사일러스, 아칼리 이런 게 있는데, 뭐 지금 보면 저기서 못 쓰는 챔피언들도 여러 개 있고, 뭐 실제로도 지금 저 캐리력 높은 아지르, 사일러스, 아칼리 이런 류의 챔피언들은 밴도 되게 많이 되고요. 그래도 결국 중후반에는 원딜이 좀 더 중요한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거죠. top은 일단 제우스, 일단은 요번에 소식은 들었어요. 그 최고의 그 top 최고의 선수상 그 top상 받았죠. top상 받은 걸로 아는데 일단 좀 축하를 하고요. 사실 뭐 요번에 역대급 신인이었죠. 그 신인이 일 년 내내 퍼포먼스가 말도 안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이대로, 이대로 롤드컵 우승까지 하면 진짜 티체탑이 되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압도적인 티체탑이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었죠. 다만 이제 결승전에서는 그 전보단 아쉬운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긴 했는데, 뭐 일단 나이, 피지컬, 뭐 기량, 마인드, 뭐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도 앞으로도 훨씬 더 훨씬 더 기대되는 선수가 아닐까. top에서의 포스트 페이커는 제우스가 될 확률이 높아. 자, 지금 롤판에서 포스트 페이커 누구누구 있을까요? 일단은 좀 대표적으로는 쇼메이커, 초비, 케리아, 제우스. 룰러는 포스트 페이커라고 데, 포, 포스트 페이커가 될 수는 없지. 애초에 세, 시, 시대도 비슷하고 룰러는 제일의 룰러죠. 캐니언. 이게 뭔가 정글러는 별로 페이커랑 포스트 페이커라는 말에 별로 어울리지가 않네요. 근데 케리아는 내가 왜 넣었을까? 뭔가 케리아는 그 좀 천재 같다라는 이미지가 좀 있어가지고. 제카도 굉장히 잘했고, 제카 이번 해에 어떻게 얼마나 보여줄지 좀 기대가 좀 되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젠지가 한화생명 좀 쉽지 않다고 얘기했었던 거, 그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초비 선수가 보면 거의 모든 미드 라이너한테 라인전을 다 이기는데, 아, 롤드컵 기준으로 제카 선수한테 라인전을 좀 어려워하더라고. 난 초비가 라인전 힘들어하는 거 처음 봤어. 이게 되게 아마 크지 않을까요? 그냥 그 제카가 이번 스프링에서 폼을 작년과 비슷하게 할지 그런 게 되게 좀 궁금하긴 하네. 정글, 오너. 야, 무슨 뭐 최고의 대머리상? 뭐 이런 거 받았더라? 아니 무슨 이런 걸 이런 걸 줬더라고. 오너가 솔직히 말해서 어 오너가 내년에도 막 엄청나게 빛날 확률은 적을 거예요. 왜? 그냥 팀에서 그런 포지션이긴 해. 롤에서 빛나기가 이게 조연과 주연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희생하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냥 오너는 팀 내에서 희생하는 편이에요. 보면 jungling 많이 도는 거보다 있어야 할 곳 있어주고 갱킹 혹은 시야, 커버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어떻게 보면 감독이신 뱅, 벵기와 비슷한 스타일? 이라고 볼 수도 있죠. 이게 축구도 똑같아. 축구도 보면 공격수만 열한 명이면 아무리 뛰어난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어도 이길 수가 없어요. 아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님들. 메시, 호날두, 음바페, 홀란드, 네이마르. <laughs> 메시, 메시 열한 명이면 이긴다고? <laughs> 아니, 아닌데, 이제 이거 예시가 잘못된 게 뭐냐면, 메시가 열한 명이면 스트라이커 쪽에 열한 명이 되는 거잖아요. 그 내가 말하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스트라이커가 열한 명이면 어떻게 이기냐고. 중원에서 볼 배급도 하고 수비하는 사람도 있고 골키퍼를 막아줄 사람도 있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페이커가 top 간다고 못할 리가 없다고? 페이커가 다섯 명인 팀이 셀 것 같아. 지금 티원이 셀 것 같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 아니 결국은 수비 경력도 없고 골키퍼도 안 해봤는데 당연히 지금 클럽에서 일 위 하는 팀이 메시 열한 명보다 세겠지. 그러니까 오너가 bottom이랑 캐리하는 게임 보여주면 티원은 무적인데 진짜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이 사실 어떻게 보면 반은 롤 알못인 거죠.
애초에 오너는 캐리하는 롤을 맡고 있지 않다라니까. 그러니까 오너는 그 스코어랑 뱅디가 하던 롤을 하고 있어. 오너는 그냥 자기 할 역할 묵묵하게 잘해주는 게 잘하는 거지. 그러니까 오너 같은 스타일이 가장 돋보일 때는 언제냐면 팀원이 조금 주춤할 때 더 돋보여요. 왜? 본인은 할 일을 해주니까. 그 다 같이 잘하면 이제 스트라이커 쪽이 더 눈이 가죠. 왜? 아니 그냥 좀 갈 때 가지고 갱킹 해주고 이런 거보다 pentakill하고 quadra kill하고 막 슈퍼 토스하고 미친 kiting 해가지고 살아남고 이런 게 더 눈에 띄지 않겠어요? 말이 좀 샜는데 그냥 결국은 롤은 희생하는 라인이 필요해요. 사실 top, 정글, 미드, 원딜 다 희생해. 유일하게 서포터만 희생하지 않은. 그러니까 top이 희생하는 경우, top이 희생하는 경우는 그냥 예를 들면 리소스 적게 갱 안 받고 뭐 무난한 국밥 탱커 일 인분형 탑솔로 이거 시키고, 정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빈곤한 스타일, 갱킹 위주, 커버 위주, 이제 이게 좀 희생하는 느낌이고, 미드 같은 경우는 이제 갈리오 로밍형 미드, 사이드 적게 먹고 합류 자주 해주는 스타일. 예를 들면 뭐 갈리오, 또 뭐가 있을까요? 탈리아. 자, 원딜 같은 경우도 이제 또 예를 들면 이엑스 고버지, 좀 서포터가 로밍을 많이 다니고 지인이나 시비르나 뭐 좀 대표적으로 좀 받쳐주는 캐릭터 뭐가 있어요? 진이나 애쉬라든지 라인전 좀 센데 캐리력 적고 리소스 적은 받쳐주는 스타일. 서포터는 음... 애초에 희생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결혼식에 초대 안 받는데 결혼식을 갈 수가 없잖아. 돈도 있어야지 뺏기는 거고 있어야지 빌려줘서 떼먹히기도 하고 그러는 건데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서포터가 희생을 한다 라는 거는 사실 예를 들면 와드를 두 대 치고 그 원딜한테 한 방, 한 대 나눠주는 거, 그런 것도 사실 희생이라고 보기가 힘들어. 왜? 이 당연, 당연한 플레이로 이미 당연시 되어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도규 혐오가 아니라 이미 그 전반적인 인식이 이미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내 생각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리고 요즘에 또 원딜, 원딜들이 그런 말을 했죠. 최근에 서포터, 아, 패치, 와드 첫 타에 돈이 생기게 패치가 되어 있죠. 이제 전국에 있는 서포터들에게 원딜러들이 첫 타를 꼭 양보를 해라 라는 말이 있었죠. 그러니까 서포터는 사실 롤적으로 딱히 희생을 할 만한 게 많이 없긴 해요. 아니 이거를 왜 이렇게 받아들이지? 너는, 너네 다 서포터냐? 진짜 온 세상이 서포터네. 나는 근데 서포터를 비하를, 난 서포터를 비하를 한 게 아니라 팩트랑 팩트를 얘기한 건데. 나는 서포터 안 하지. 왜? 재미없으니까. 그거는 내 문제가 아니야. 라이엇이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근데 역설적이게도 서포터가 제일 중요해졌어요. 왜? 사람들이 서포터를 싫어하고 기피하기 때문에 잘하는 서포터들이 너무 귀해. 실제로 프로 지망생 중에서도 서포터가 제일 적어요. 그래서 결국은 프로 윗단계에서 서포터가 잘하는 사람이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케리아나 베릴 같은 선수들이 더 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서포터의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일단은 지금 직관적인 것만 해도 서포터 유저가 너무 적어가지고 우리가 큐를 돌리면 서포터를 안 하고 싶은데 서포터가 자주 걸려요. 그런 경험 누구나 있을 거예요. 그쵸? 그 왜 그렇겠어? 서포터가 적으니까. 그럼 왜 서포터가 적을까? 일단 첫 번째 서포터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 두 번째 서포터의 영향력이랑 영향력이랑 재미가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 좀 적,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일 번 인식을 바꾼다. 인식을 개선시킨다. 이 번 실제로 서포터의 위상을 높여준다. 당연히 이 번이 되어야죠. 인식을 아무리 높여줘봤자 의미가 뭐가 있어? 팩트는, 팩트랑 현, 현실은 변하지 않는데. 그럼 가스라이팅이죠. 영향력도 있고 재미도 있는 정글은 왜 적냐고? 정글 적은 건 솔직히 난 좀 잘 이해가 안 가네. 정글은 진짜 정치의 대상이 돼서 좀 적은 걸까? 그것 때문이 가장 큰 걸까? 근데 지로보 센세가 말을 했잖아요. 사람이 다섯 명이 모이면 한 명은 신병이 있다 라는 시대, 시대를 관통하는 명언을 날렸는데, 일단은 그 나, 나루토가 한국 만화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세계적으로 이제 세계적으로 관통하는 그런 명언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겠죠. 인간 본성에 대해서 다룬 책들에 의하면 인간은 본래 남 탓을 좀 할 수밖에 없는 종족이다라고 밝혀져 있잖아요. 피할 수 없어. 누군가를 탓하는 건 피할 수가 없어요. 그게 정글러가 되기 굉장히 쉽고, 사실 정글이 욕먹는 것도 진짜 정글이 잘못해서 욕먹는 경우 나는 좀 반 이하일 것 같아. 그냥 직관적이잖아. 정글 탓하기 좋잖아요. 솔킬 따이고 나서도 왜 정글 갱 안 왔냐, 갱 안 와서 솔킬 따인 거다, 그런 말 많이 하잖아. 정글러 차이 나면 멘탈 타격이 크다라고 top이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거는 미드도, 미드도 똑같아. 근데 미드도 똑같은데 미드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점이 뭐냐 하면, 미드는 갱 배제를 잘 안 해요. top은 갱 배제하는 애들이 되게 많은데, 미드는 애초에 원거리, 서로 원거리에다가 갱 당하면 한 방에 좀 잘 죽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갱을 실제로 오지 않아도 갱을 오면 안 죽을 정도로 안정적으로 좀 하는 게 좀 더 일반적이야. top은 좀 이제 와볼 테면 와봐라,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애들이. 일단 뭐 얘기가 좀 샜는데 다시 좀 돌아가 보자면, 그래서 정글러 오너의 포지션을 얘기, 포지션을 얘기를 좀 했는데, 이제 좀 반대로 스트라이커 쪽이라면 캐니언, 카나비 이쪽이죠. 실제로 이 선수들이 실력이 좋은 것도 맞지만 좀 캐리 롤을 많이 맡는 편이기 때문에 좀 더 부각되고 그런 겁니다. 농구에서 리바운드 잘하는 것보다 득점왕이 조명받고, 축구에서 골, 골키퍼 잘 막고 수비수 잘하는 것보다 결국은 이제 스트라이커들이 조명받는 거랑 비슷한 거죠. 그리고 이번에 또 이제 정글 같은 경우는 관록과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월즈의 경험들이 뭐 제우스가 됐든 오너가 됐든 한층 더 성장시켜줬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미드, 페이커. 페이커는 뭐 리빙 레전드죠. 데프트와 더불어 aging curve라는 말을 무색하게 만들고 있는 그런 선수. 뭐 좀 오래 페이커가 됐든 난 데프트가 됐든 좀 오래오래 게임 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 올드비들을 응원하는 그 열정도 좀 식었어. 왜? 이미 증명했잖아요. 이미 증명을 좀 했기 때문에 그들을 응원하는 마음이 조금 줄어들긴 했어. 이 정도면 둘 다 이루지 않았나? 페이커도 이번 올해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성공적인 한 해를 보냈고, 데프트도 여, 그 본인의 한을 이루었잖아요. 그곳에서는 이제 행복하겠죠. 롱런한 야구 선수로 내가 알고 있기로는 스즈키 이치로 있잖아. 스즈키 이치로. 또 누가 있나요? 그리고 이제 뭐 축구로 치면 뭐 메시? 티원의 삼 년 계약 받은 것도 굉장히 좀 느낌이 있었죠. 나는 티원과 삼 년 계약, 사실 뭐 종신에 가까울, 앞으로도 다른 팀 안 갈 듯, 안 갈 것 같아요. 난 티원을 지금 우리 팀원들을, 그냥 우리 티원 팬들을 어 굉장히 아끼고 좋아한다 라는 걸 있는 힘껏 표현한 게 아닐까. 그래서 뭐 이번 시즌 경기력 봤을 때는 딱히 이제 뭐 걱정할 건 없을 것 같고, 뭐 페이커는 사실 더 발전한다기보다 본인에 대한 의구심이 드는 시기가 분명 있었을 건데 자신감을 좀 많이 찾았을 것 같아요. 어, 더군다나 나머지 팀원들도 이제 그런 고점이나 나이도 어리고 경력도 짧은데도 이만큼 잘해준 거니까 앞으로 더 올라갈 일도 있고, 지금 이 멤버 이 멤버 그대로 갔을 때 티원은 작년보다 한층 더 도약할 수 있다고 봅니다. 뭐 사실 뭐 마인드라든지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언급할 필요도 없이 그렇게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굳이 더 누구나 아는 얘기를 더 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가 뭐 메시가 골을 넣으면 메시 했다 하고, 뭐 차은우가 잘생기면 그냥 뭐 차은우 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듯이 페이커는 뭐 걱정이 되지 않죠. 메시 잘 모르면서 메시 얘기 그만. 아니 메쌤 왜 이렇게 화났어? 아 그리고 이번 시즌에 정글러들이 좀 더 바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페이커가 초중반부터 로밍을 다니는 영향력 끼치는 운영을 할 건지 그런 것도 기대가 되는 부분. 그리고 이제 구마유시, 음, 구마유시의 인터뷰 같은 걸 한번 봤어요. 자기 혼자 얘기한 걸 봤는데, 음, 자기 회상, 프로적인 마인드에 대한 회고 이런 게 좀 있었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근데 내년에 더 잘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실제로 스크림, 그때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스크림에서? 스크림에서 너무 잘했었나? 아, 뭔가 스크림에 관한 부분인데 연습이 제대로 안, 안 됐다. 그게 본인의 어떤 책임이 좀 있었다 라는 식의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남, 안 납니다만 그게 그런 생각을 스스로 했다는 게 되게 좋은 거고, 어, 이때까지의 그런 행보나 뭐 피지컬이나 그런 것들 봤을 때 잘할 것 같아. 실제로 어, 뭐 라인전, 피지컬, 뭐 나이, 마인드 다 좋아요. 저는 뭐 약간 좀 건방지듯이 행동하고 약간 trash talk 하는 거 이런 것도 되게 다 좋다고 봐요. 좀 과몰입하는 사람들은 그냥 업보 쌓았다고 하면서 그러고 지면 욕 되게 많이 하는데 뭘 해도 욕해. 유재석도 욕 먹고 메시도 욕 먹고 페이커도 욕 먹고 마이클 조던도 욕 먹어. 이 세상에 욕 안 먹는 사람 없어. 그 누구나 욕을, 그 어떤 사람도 욕을 먹고, 그거 사실 거의 다 이제 내가 행실을 똑바로 했는데 욕하는 사람들은 그냥 억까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무시하면 되죠. 결국 지금 메타가 여전히 bottom이 좀 중요한데 이번 롤드컵 기준으로는 케리아 구마유시가 라인전에서 굉장히 힘을 많이 주는 형식을 했어요. 그리고 데프트, 베릴은 라인전보다는 한타와 운영 쪽에 힘을 더 썼고, 근데 나는 이게 데프트 베릴이 선택한 선택지가 옳아서 그 대회를 이겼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 그냥 각자 자기 잘하는 분야에서 힘을 좀 줬고 본인이 선택한 분야에서 좋은 바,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구마유시 같은 경우는 케리아가 로밍도 종종 다니고 좋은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죠. 근데 그때마다 잘리는 플레이, 이런 좀 사실 되게 직관적이고 사실 초보자들이 종종 나오는 그런 실수하는 거 말고는 사실 구마유시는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근데 앞으로도 더 좋은 플레이 해주면서 발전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촉망받는 선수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케리아도 뭐 사실 케리아가 이번 베릴이 너무 임팩트 있고 좋은 행보, 임팩트 있는 행보, 지금 담원을 나와서도 담원 선수들은 전부 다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주목받지 못했던 데, 디엘엑스가 롤드컵 우승을 했다라는 이 행보 때문에 너무나 큰 주목을 받았는데, 케리아가 일 년 내내 보여준 퍼포먼스랑 영향력도 정말 컸다고 봐. 그리고 심지어 이 선수도 무서운 게 매년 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거의 유사 콩나물이야. 사실 담원의 본체는 베릴이었다 이런 것도 사실 몰라요. 그, 그거, 그거, 그런 거는 섣불리 판단 안 하고 그냥 결국 모든 건 시간이 밝혀줌. 그냥 여러분 그런 거 판단하지 마세요. 그냥 순간순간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아, 이번 해에 베릴이 잘했구나. 그냥 오 년 십 년 후에 모든 게 다 밝혀져요. 티원이 라인전을 다 이겼다고 또 뭐 우리 그 티원 bottom이 막 더 잘했다 이렇게 말하기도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 팀게임이라서 되게 미묘한 부분이고, 막 더 잘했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확실한 건 잘했죠. 뭐 마찬가지로 요즘에 bottom이 좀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나는 티원이 이번 스프링 우승할 확률 아주 높다고 봐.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아주 정석적인 얘기죠. 그거를 왜 그런지 조금 풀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제우스 같은 경우도 이번 롤드컵 하면서 본인이 부족한 점이나 배울 점도 더 배웠을 거고, 오너도 경험 쌓았고 페이커는 자신감을 얻었어요. 이런 과정에서 나는 팀적으로 전부 다 성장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좀 유튜버를 좀 쉬었는데 다음에 또 재밌는 화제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으면 좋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